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아산 탕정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효인 씨 운동 좋아하세요 혹시?
운동 좋아하죠. 저 운동 안 하는 거 빼고 다 합니다. 라고 하면 너무 옛날 버전이죠. <laughs> 운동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혹시 테니스 엘보라고 들어보셨어요?
테니스엘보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는 모르겠거든요, 사실.
오늘 그 테니스 엘보를 파헤쳐 보시죠.
네. 저도 테니스엘보 진짜 궁금하거든요. 사실 뭔지도 잘 모르니까 일단 시민분들 먼저 만나보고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시민분들을 만나볼 텐데 우리 시민분들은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는지 좀 인터뷰를 나눠볼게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혹시 근데 우리 아버님 뭐 운동 같은 거는 좀 하시나요?
할 시간이 없네. 해고는 싶은데
아, 그러면 혹시 테니스 엘보라고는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어요.
테니스엘보 좀 생소하시잖아요. 퀴즈입니다, 아버님. 테니스 엘보가 테니스를 쳐서 생기는 질환이다. O, X.
그 X 아닐까요?
그쵸? 왠지 X일 것 같은 감인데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저처럼 많은 것 같거든요. 테니스엘보, 이 테니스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저는 근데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하는 동작 중에 그 무리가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테니스 엘보라고 하지 않나 싶네요.
네. 네. 테니스 엘보로 고생하시는 분도 계신가요?
사실 이 명칭보다는 그 아프다, 그쪽 주변이 아팠다, 그래서 병원에 자주 고생하셨다라고 하셨던 분이 있었어요.
네.
아니면 제 친하신 분도 이쪽 와서 또 치료하셨던 걸로도 알고 있고, 요리하면서도 사실 뭐 그렇게 무리가 간다고 저도 생각이 들긴 해요.
오. 네. 아. 그렇죠. 이제 무거운 웍이나 뭐 후라이팬이나 이런 거 하면 진짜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은데 그럼 혹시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저는 치료법도 궁금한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네.
아니, 테니스를 치면서 생기는 질환도 아닌데 왜 테니스 엘보인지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만나러 들어가 볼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보통 진료실에서 원장님들을 만나뵙는데 좀 저 좀 생소하거든요, 이 공간이.
여기가 이제 보호자 수술 참관실인데요.
수술 참관실이요? 수술하는 걸 직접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좀 보호자분들은 직접 보실 수 있게 이런 공간을 준비했어요. 이게 이제 스마트 글라스라고 해가지고요.
아, 이걸로 보는
요렇게 하면 이제 아내가 보이거든요.
뭐가 쫙 열리는 게 아니라.
<laughs> 예, 이 공간이 이제 실제로 수술 보여주는 걸 저희가 라이브 수술이라고 하는데, 저희 병원 이름처럼 이제 라이브 수술을 보여주는 공간이죠.
네. 그럼 보호자분들을 되게 좋아하시겠어요.
네, 많이 좀 불안해 하시다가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또 함께 할 수 있는 느낌이 나니까 많이 좀 안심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오늘 주제가 테니스 엘보예요.
네.
근데 테니스 엘보가 꼭 테니스를 쳐서 오는 엘보가 테니스 엘보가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바깥쪽에 생기는 외상과염을 저희가 테니스 엘보라고 그러고요. 또 안쪽에 생기는 내상과염을 골프 엘보라고 이제 이름이 붙은 건데, 사실 그 스포츠와의 직접적인 관련성은 없습니다. 이제 손가락을 펴거나 손목을 펴는 이 근육들이 전부 이렇게 가서 요 외상과에 집중해서 붙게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목 사용량이 많은 경우에 요 외상과에 염증이 집중되게 되고 통증이 여기서 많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환자분들은 아, 팔꿈치 많이 써서 아픈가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 생각보다 원인은 손목 쪽에 있다.
네. 손목이에요.
네.
이게 그냥 단순한 통증인지 테니스 엘보인지 어떻게 구분하는?
일단은 이제 뭐 영어로 Cozen test라고 하는데, 손목을 이렇게 올릴 때 여기가 이제 수축될 때 여기 통증을 느끼는 경우에 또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쪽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오.
그리고 눌렀을 때 강한 압통을 느껴요. 그때도 이제 테니스 엘보를 강하게 시사하는 소견이고, 그 지속 시간도 중요해요. 뭐 잠깐 그러다 마는 거면 특별한 의미가 없지만 뭐 수주 지나도 계속 그런 증상이 있다면 테니스 엘보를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럼 테니스 엘보는 어떤 치료를 받는 거예요?
일단 이 병은 뭐 구조적으로 뭐가 끊어지거나 막 파열되거나 이런 거보다는 주된 그 기전은 이제 염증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염증 치료는 보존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 테니스 엘보도 병이 깊어지게 되면은 이 조직이 염증이 생기면서 부분 파열되면서 좀 녹는 식으로 진행하게 돼요.
네. 뭐가 녹아요?
힘줄이요. 예.
아.
그렇게 됐을 때 보존적 치료가 듣지 않는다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술적 치료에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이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의 사이에 저희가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 테넥스라는 치료법이 나왔는데 그 부분을 오늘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요.
네. 네. 네.
네.
테넥스. 어떤 방법이에요? 어떻게 치료를 하는 거예요?
특수한 초음파를 쏘는 거예요. 여기 염증 부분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넣어요.
네. 구멍, 어느 정도의 구멍?
0.23cm?
오, 정말 작은 구멍이네요.
네, 예.
네.
그래서 그 기계를 넣고 초음파 기계를 작동시키면은 이게 정상 조직은 건드리지 않고 염증 조직만 분해해서 빨아내거든요.
네.
아픈 건 아픈데 환자분들 수술은 또 다 하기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중간 부분에 대체될 수 있는 치료법이 나왔고 결과가 꽤 좋아서 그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이 절개법하고 비교하면은 뭐 흉터가 남는 시간도 시간이지만은 그게 염증 조직만 빨아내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상 조직을 저희가 수술 과정에서 거의 안 건드려서 수술 직후 통증도 좀 적고 회복도 좀 빠른 편입니다.
네. 네. 그러면 수술 시간도 되게 짧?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네.
오.
수술 후에 회복이 빠른 게 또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수술하고 막 재활기간 몇 달 걸리는 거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요즘 뭐 직장 생활이나 뭐 사회생활 다 스케줄 빡빡하신데 이렇게 짧게 회복할 수 있는 거는 되게 환자분들한테 좀 매력적인 부분이죠. 네.
네, 맞아요. 관리를 또 역시나 잘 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손목을 많이 쓰는 게 사실은 이 병의 원인이에요. 저희 의사들이 덜 아프게 해드리고 좀 많이 개선시켜 드릴 수는 있지만 생활 습관의 조절이 같이 되셔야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병의 원인은 손목의 과사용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병원 가서 치료를 받으시고 예, 가서 또 너무 무리하시면은 또 염증이 어느 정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관리를 또. 네. 마지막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테니스엘보 정말 흔한 병이에요. 지금 누구나 한 번씩 겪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흔한 병인데 대부분은 보존적 치료 잘 낫습니다. 근데 또 요즘 많이 손 쓰시고 그러면은 보존적 치료가 잘 안 들으시고 뭐 잠도 못 자고 힘든 통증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일상생활에도 너무 지장이 많을 것 같아요.
예, 통증이 너무 오래되면 사람이 좀 우울한 느낌도 그렇거든요. 저희 오늘 테넥스라는 치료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되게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는 치료니까 장단점 잘 생각하셔서 통증 없는 삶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학 지식에 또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에 플러스가 되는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라이프 고맙습니다.
플러스.